미르포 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여기에서 그 아이템 주거든요. 보상 아이템 주는데 이것 때문에 제가 다른 BJ들도 다 사가지고 지금 헛개수 480박스를 480개를 사가지고 지금 헛개수를 지금 쿠폰 등록해야 되는 게 이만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대화 소소하게 하면서 예, 어떤 아이템 나오는지 지금 BJ들이 이게 다른 거 현질하는 것보다 이득이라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다 이거 현질하고 있어. 다른 거 현질 안 하고. 그래서 나도 어쩔 수 없이 일단 따라서 샀거든요. 50만원어치. 근데 저는 굉장히 좀 유용하게 썼어요. 시골에 계신 할머니 두 박스씩 드리고, 예, 이모가 세 박스 가져가고 엄마가 일단 한 박스 가져가고 다음 주에 또 가져간대요 지금. 할머니는 조금 약간 오버 더더하신 것 같은데 할머니가 태어나 이런 물은 처음 먹어본다고 물이 어쩜 이렇게 맛있냐면서 시골에 물 다 돌렸다고 물 좀 달라 그러고. 예. 아, 마지막 한 장 480개 다 했다. 딱 3시간 조금 안 걸렸네요. 3시 20분부터 했는데 6시에 끝났으니까. 자, 일단 드디어 480장 드디어 다 깠고요. 예, 50만원어치 보상 아이템이 이제 1tier가 1원경, 1원천, 1원수, 정령석 상자, 비급서 상자, 용의 비늘, 용의 가죽, 용의 뿔까지인데 나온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근데 몰라요. 왜냐, 아직 한 발 남았으니까. 아직 한 발 남았다. 씨. 18개네요. 그냥 한 번에 깎게요. 얼마 안 되네. 마지막 거 갑니다. 3, 2, 1. 제발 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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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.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결국에는 뭐 이렇게 흑철 상자 28개, 진기 상자 42개, 동정 상자 16개, 그리고 뭐 토벌권이랑 이런 게 몇 장씩 있었는지 처음부터 모르겠지만 얼추 다 이것 가서 나온 걸 겁니다. 뭐 따로 요즘에 패키지가 없었으니까. 그래도 뭐 마방진 뭐 38개 훌륭하네요. 토벌 입장권도 28개에다가 비정봉, 아니 무과금은 아니고 애초에 좋은 게 안 나오는 거지 무과금은 나올 수가 없어, 이거 자체가. 그리고 은화가 599개, 은화만 599개, 은화만. 한동안 뭐 돈 살 필요가 없어. 600만원 생겼어요. 거기에다가 뭐 다양하게 짤짤이도 나왔고 대나무도 나왔겠지만 이게 좀 좋네요. 희귀 정령석 상자 4개, 고급 정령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거죠. 4개 큽니다. 이거 굉장히 커요. 희귀 무공서 3개, 요것도 굉장히 큽니다. 요거에 요런 게 좀 좋은 거야. 알지만 저런 게 좀 좋은 거고, 정령의 보물상자는 뭐 고급 4개 나와서 큰 의미 없고, 가죽 소환권이랑 뿔 소환권 등 좀 이게 나온 거거든요 지금. 여기에서 또 의외로 득템할지도 몰라요. 제가 요거까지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제 가면은 좀 섭섭하니까 요거 한번 시원하게 뽑아볼게요. 얼마 안 되니까. 예, 꽝, 꽝.
또 꽝. 예, 삼형꽝에다가 꽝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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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 제발 한 번에. 우와, 뭐야! 야, 이렇게 되면은 나는 헛개수로 이거 뽑은 거야, 헛개수로! 형들아, 나 헛개수로 뽑은 거라니까? 헛개수에 나오는 이거 돌리는 걸로 나온 거야, 헛개수에서! 이거 잠깐 헛개수 더 사야 되나, 이거? 와, 이거 봐, 씨발, 존나 만지고 싶게 생겼다. 또글또글해, 존나 약간 말캉말캉하게 생겼어. 일단 익절했어요. 와, 이게 한 방에 나오네. 야, 이거 나머지 다 꽝이어도 상관없죠. 경국지색 하나 나와서. 솔직히 다 무과금 나고 저거 하나만 나오더라도 개이득이야, 형들아. 맞잖아. 어? 설마? 하나 더! 와! 아, 꽝. 예. 솔직히 설마 했다. 혹시나 했다. 이거 못 참는데 설마. 아, 이거 나오면 나 진짜 100만원 바로 지를게. 바로 지를게. 까비 아깝소. 아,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100만원어치 바로 지를라 그랬는데. 성 확률이 그렇죠. 하나 나왔으면 됐어. 누가 때리냐? 죽어줄게 개새끼야. 죽여라. 죽여 이 새끼야. 누가 나 때리냐? 지랄을 해라 두 명이서. 죽여 이 새끼야. 죽어 대박. 어? 죽어 대 죽여. 씨. 이거 여기서 한 마리 나와가지고 영웅 도전했는데 전설 뜰지. 진짜 신레전드 나올 수도 있어. 모르는 거야 이거. 갑니다. 3, 2, 1. 아우, 한 마리 있어갖고 딱 오늘 전설정령 도전까지 보여드리고 싶다. 우와, 이게 나온다고? 갓개수 뭐야? 야, 왜 이나마 두 마리야 오늘? 이걸? 야, 이거 그럼 정령 이거 안 갈 수가 없어. 내 풀컬렉은 아니지만 시청자분들이 이걸 또 기다렸는데 이 레전드를 안 쓰고 갈 수가 없어요. 인정하시죠? 이게 설마 나온다고? 이게? 제가 약속 하나 드릴게요, 여러분들. 만약에, 이건 정말 만약에입니다. 제가 만약에 이거 전설 나온다. 이번 주 이내에 한 마리 더 뽑을게요. 예, 역전관 나오고요. 서버 이전 없이 그냥 여기 서버에서 그냥 민구형 그냥 탈모 증세 올 때까지 그냥 바로 그냥 하이모 3만원짜리 그냥 쓰는 그날까지 개 조져버리겠습니다. 예. 4tier 8강 무기 뭐 어쩌라고요. 어차피 전설 못 가는데 재료 없어서. 예? 어쩌라고요. 아프긴 하겠죠. 근데 어쩌라고요. 저도 이제 시작이에요. 나 김용남 마포대교 한강단 이제 시작이야. 갑니다. 나만 눈 가리는 게 낫겠지? 안 가리고.
쪼지 말고 시원하게 남자답게 멋있게. 만약에 안 나온다, 그냥 방송 멘트 없다 얘들아. 그냥 샤킹이 방송으로 가면 된다 그냥. 3 2
용느님 카톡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립니다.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.
1.
가자.
한 마리만 제발. 와, 못 보겠다 씨. 와, 벌써 지금 11번째 12번째 도전이거든요. 고요하네요. 예, 지금 채팅창에 오 와와와 대박 용느야 떴다 약속 지켜라가 떠있을지 내일 보자가 도배되고 있을지.
와 대박.
아, 진짜 전설정령 진짜 12번 13번째 정도 도전한 것 같은데 한 마리 정도는 욕심 아니잖아요. 내가 뭐 한 3번에서 5번 도전하고 이러면은 진짜 싸욕심인데 진짜로 돌릴 만큼 돌렸어요. BJ들 사이에서도 이거 한 마리 나오면 제가 진짜 이번 주 안에 한 마리 더 뽑습니다. 이제 역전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. 예. 내일 보자. 아, 진짜 족같다. 갑니다. 이거라도, 야, 나 진짜 여기에서까지 무너지면 안 돼. 이거라도 하나 지금 받아가야 돼 지금. 아, 진짜 하나 줄 때 됐다. 지금 몇 바퀴째냐 도대체. 아, 사람을 어디까지 몰고 가냐. 아, 갑니다. 3 2 1. 아, 진짜 못 뜨겠다, 눌러. 아, 나와도 또 마력에 마석이 나오냐. 법사도 아닌데 진짜 엿 제대로 맥이네. 아, 치명 공격 피해 증가 있긴 한데 보스 공격에 마력 있네. 아, 나와도 족같은 게 나오냐. 아, 힘들어. 나 갈게.